아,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여기서 하냐면은요. 우리 그 계산 문제가 시험에 여러분들 이 재고자산 쪽은 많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많이 나오고 계산 문제를 대비하시기 위해서는요. 지금 하는 여기 있는 T계정을 여러분들이 그리셔서 넣으실 줄 아셔야 돼요. 계산 문제는 분개로 풀면 시간 거의 육 분 잡아먹어요. 알죠? 어, 그래서 이 지금부터 하는 건 여러분들 계산 문제를 하시기 위한 예, 여러분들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보실게요. 뭐냐면, 자, 얘가 만약에 우리가 현금이래, 현금. 자산 계정 중에서도 얘가 현금이래, 현금. 어, 그럼 여러분들 현금은 자산이니까 증가가 어디예요? 그죠? 왼쪽이죠? 그죠? 어, 감소가 반대편 대변이고요. 여기까지 동의되시죠? 어. 자, 그리고 이제 회사가 일 년 동안 현금이 증가. 여기 엑스엑스엑스는 여러분들 금액을 단정 지을 수 없을 때 그냥 쓰는 거라고 했죠? 어. 근데 회사가 만약에 현금이 일 년 동안 십억이 증가했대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십억이 증가했고요. 감소는 반대편 대변이죠. 어, 그래서 현금이 일 년 동안 쓴 게 얼마냐면 팔억이다라고 가, 가정해 볼게요. 어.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현금의 잔액은 얼마 남아요, 그러면? 어, 저 이억 남죠, 여러분들. 예, 이억 남아요. 예, 그럼 우리 그때 기억나세요? 혹시 여러분 잔액은 본래 위치에 있어요? 반대편에 있어요? 본래 위치에 있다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현금 잔액은 얘가 차변에 있는 거예요. 차변에. 차변에 있어요. 음. 여기까지 되세요? 그때 아마 했었을 거예요. 음. 잔액은 마이너스 뭐 이백 원 잔액 이런 말 없다라고 해도 최소 영이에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근데 우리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입장에서 장부를 마감할 때 요 T계정은요, 차변하고 대변의 금액을 일치시켜줘야 되거든요. 그 말은 지금 차변은 여러분들 십억이지만 대변은 지금 팔억이잖아요. 팔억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우리가 대변도 십억을 맞춰줘야 돼요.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가 기말의 잔액 있죠? 기말의 잔액은 분명히 차변이 있는 거 맞아요. 근데 단지 장부를 마감할 때 차변과 대변을 일치시켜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억이라고 단지 표시만 하는 거예요.
일단 여기를 먼저 보세요. 기말에 이억이 대변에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단지 잔액이 차변에 있는데 차변 대변 맞춰주기 위한 기법에 불과한 거예요. 아셨죠? 여기까지는. 근데 이제 여러분 기말만 보시는 차기 이월은 뭐냐라고 하면 보세요. 여기다 해보면, 자, 요거 이해하시는 거예요. 이해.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사 시 공공하고요. 같은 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공공 시 공공하고 같아요. 이거 당연한 거죠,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럼 우리가 현금은 이천이십이 년도 잔액이 지금 이억이잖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에 지금 현금 잔액 이억이죠. 이억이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날 현금 잔액은 이억이에요? 빵원이에요? 이억인 거예요. 왜냐? 우리가 자산은 이월이 돼요. 내가 기말에 올해 연도 여러분 이제 곧 십이월 삼십일 될 거죠. 내가 이억 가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 날 영월이 된다라는 건 이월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내가 갑자기 막 현금이 사라지는 마술이 있는 거예요? 없죠. 근데 우리가 수익하고 비용은 다음 연도 가면 영부터 다시 출발해요. 회사의 이익은 다시 영부터 출발. 삼성전자는 다음 연도 가면은. 오케이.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그러면 우리가 요 입장에 얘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얘가 당기다라고 하면 당기 기말이죠. 근데 얘를 줄여서 우리가 당기 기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오늘 기자가 두 번 중복되잖아요. 그래서 당기말이죠. 그럼 당기말 입장에서 얘가 차기 초죠. 이천이십이 년도가 당기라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은 차기 초잖아요, 여러분들. 어깨 말이? 음, 그래서 당기 말에 있는 현금 잔액 이억을 차 내년도 초로 넘기겠어요 라고 해가지고 얘를 뭐라고 하냐면 당기 말 입장에서 내년도로 넘기겠다라고 해서 차기 이월이라 불러요. 그래서 차기 이월은 항상 기말이에요. 올해 연도 말에 내년도 초로 넘겨줄게요 라고 하는 거예요. 되셨나요, 이거요? 아셨죠? 어. 그래서 여기에 차기 이월이라고 빵꾸 나는 곳에 적는 것 뿐이에요. 십억 맞춰주려고. 절대 잔액이 대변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셨죠? 여러분들 표정이 예, 다 대변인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춰줘야 되니까. 어. 그러면 다시 자 그러면 자 다시요.
좀 지우, 이거를 이게 녹, 다른 걸로 어떤 걸로 녹색으로 할게요. 녹색으로. 그럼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이 당기래요. 그럼 이천이십삼 년이 당기라고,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도 입장에서 이제 T계정 어떻게 어떻게 작성하냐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가 당기초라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은 전기 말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얘 입장에서는 전년도로부터 넘겨받은 거니까 전기 이월이 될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는가요, 요거? 이렇게? 예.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아이고, 잘 보이시나? 이걸 일단 좀 지울게요. 다시 여기다. 이게 당기다라고, 당기초, 전기말. 이천이십삼 년도가 당기라고 하면 그럼 얘는 전년도 말로부터 이월 된 놈이죠. 그죠? 어, 그래서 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현금은요, 이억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차변에서. 왜냐면 잔액이 차변이거든. 되셔요? 요렇게. 예, 근데 여기 기초에, 그러니까 기초의 잔액이, 이거, 뭐, 차 전기월 때문에 여러분 눈이 헷갈리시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실 거 그냥 기말, 기초만 보시면 돼요. 맞죠? 그러니까 기말은 빵꾸 나는 곳에 적어야지만 차변 대변 일치하는 거잖아요. 맞죠? 어, 그리고 기초는 당연히 본래 잔액은 차변에 있을 때 여기서 출발하는 거, 이억이. 아셨죠? 원래 요건데, 근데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입장에서 내년도로 넘겨줄 거예요. 이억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차기월 이렇게 적는 거고, 이천이십삼 년도 입장에서는 전년도로부터 넘겨받았어요 라고 표시하니까 전기월 이렇게 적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기말은 빵꾸 나는 반대편에 올해 연도 말에 장부를 차변 대변 일치시키기 위해서 그냥 빵꾸 나는 반대편에 적고요. 항상 기초는 출발점이 잔액이 본인 위치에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되셨어요? 부채하고 자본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은근히 헷갈, 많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여기에요, 여기. 자, 이제 부채 해볼게요, 부채. 자, 그럼 우리가 부채는 이걸, 이거를 모르시면 분개, 아니, 계산 문제를 못 풀어요. 진짜 제가 곧 풀 거, 같이 풀 거거든요. 곧. 자, 그럼 부채는 대변이 증가죠. 그 다음에 차변이 감소죠. 어, 그래서 내가 부채가 일 년 동안 십억이 증가했어요. 십억이 증가했어요. 그리고 부채가 일 년 동안 팔억이 감소했네? 그러면 부채 잔액은 지금 이억이죠?
이 이억을 이천이십삼 년도로 이억을 이월시켜야 돼요. 오케이? 응. 그러면 지금 잔액은 분명히 대변에 있어요. 대변에. 대변에 있는데 지금 장부를 마감하려면 차변하고 대변 이렇게 십억 일치해야 되잖아요. 맞죠? 응. 근데 지금 어디가 빵꾸 나요? 그래서 차변이 빵꾸 나죠? 차변에 빵꾸 나니까 여기다가 기말 이렇게 그냥 적는 거예요. 그냥 빵꾸 나니까. 알죠? 어. 그래서 기말에 이억 이렇게 적으면 차변 대변 일치하잖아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에 기말 잔액이 차변에 있는 게 아니에요. 부채니까 대변에 있는 건데 단지 차변 대변 일치시켜주기 위한 작업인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적어야 돼? 기말에 내년도로 넘겨줄게요 라고 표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차기 이월 이렇게 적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러면 다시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 입장에서는 요 이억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로 여러분들 이월 될 거 아니에요. 일월 일일로. 맞죠? 어, 그럼 부채 잔액이니까 요건 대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억은 대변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에 다시 출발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다시 출발하는 거야, 기초가. 아셨죠? 일단 전기월 요거 때문에 전기월, 차기월 때 눈이 막 헷갈려. 이거 무시하시고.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입장에서는 전년도로부터 넘겨받았다라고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냥 여기다 전년도로부터 넘, 넘겨받았어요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아셨죠? 어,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계산 문제를 분개로 풀면 날 새요. 아, 진짜 날 새요, 여러분들. 좀 이따가 우리가 이 T계정으로 풀면 여러분 계산 문제 일 분도 안 돼서 풀 수 있어요. 알죠? 푸실 때 항상 우리가 자산, 부채, 자본은 이월이 되죠. 이월이 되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기초는 항상 그놈 본래 위치에 있어요. 그게 핵심이에요. 오케이. 근데 기말은 빵꾸 나는 반대편에 기말에 차변 대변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빵꾸 나는 반대편에만 적어주는 거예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기말이 빵꾸 나는 반대편에 이, 실제 잔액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빵꾸 나는 쪽에 그냥 일치시켜주기 위한 작업만 해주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또 안 좋으신데? 자, 일단 자, 그러면 좀만 여러분들 한번 이거 해볼게요. 도저히 끊으면 안 되니까. 자, 끊으면 안 돼요. 좀만 참아줘요, 여러분들. 참아주세요.
음, 제가 불쌍하다면 여러분 참아주세요. <laughs> 이것 때문에 그래. 상품 T계정 진짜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재고자산 T계정은요, 무조건 다 외우셔야 돼요. 아까 네 가지. 그렇죠? 그 네 가지를 다 외우셔야 되는데, 우리 나중에 그 원가회계 쪽에서 자세하게 배우시고 세 가지 나머지는 여기선 상품 T계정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아시죠? 해보죠. 떠들어 볼게요. 아시죠? 중요해요. 실기, 실기하고도 관련성이 있어요. 여러분 표정 닥치라고 그래. 알아서 하라고 이 표정이신데. <laughs> 자, 보실게요. 어. 자, 이게, 자, 보시면 실질적으로 의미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곧 설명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상품은 자산이죠? 자산이니까 증가가 어디예요? 그것도 차변이에요. 처음이시니까 적을게요. 차변. 감소는 대변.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질문. 기초 어디 있어요? 차변에 있어요. 본래 위치가 기초고 빵꾸 나는 반대편이 기말이에요. 방금 했었죠? 어. 그래서 기초는 여기에 있는 상품 기초. 그래서 기초는 항상 본래 위치부터 시작한다니까. 일월 일일 날? 아주 잔액은 항상 본래 위치예요. 어. 여기에서 삼백 원은 제가 임의의 금액으로 한 거예요. 음. 자, 그래서 기초의 상품이 삼백 원 있었대요. 근데 이거를 절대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 안 좋아요. 올해 연도 일월 일일 날 상품이 삼백 원 있음. 이거는 회계하실 때 여러분들 안 좋은 습관이에요. 뭐냐면 전년도에 안 팔린 상품이 올해 연도 초로 삼백 원이 넘어왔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게 전년도 거예요. 조심하세요. 어, 진짜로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얘는 전년도에 샀었던 상품이에요. 올해 연도에 일월 일일 날 있는 것도 맞는 표현이긴 하지만, 알죠? 어. 자, 그리고 여기 어떻게 적냐면 여기에 증가한 사유를 적어요. 증가한 사유. 증가한 사유, 감소한 사유 적는 거예요. 단지 기초는 본래 위치, 기말은 빵꾸나는 반대편만 다른 겁니다요. 그럼 여러분들 상품은 언제 증가하죠? 어, 사오면 증가해요. 사오면 상품이 그만큼 늘어나잖아요. 맞죠? 어, 그래서 당기에 상품의 순매입. 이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 항상 앞으로 이제 제가 순자를 쓸 때는 퉁친 금액을 순자라고 해요. 순액. 그렇죠? 이게 퉁친 금액이 회계에서는 순액이 뭐냐면 순수한 그 금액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이거 있었죠. 뭐냐면 내가 상품을 매입하면서 우리 운반비 같은 걸 취득 부대 비용이라고 한다고 했죠, 여러분들. 기, 기억나세요? 어, 거기에다가 뭐는 뺐냐면 우리가 뭐 매입 할인 같은 거 뺀다면서요. 왜냐면 얘는 매입액에서 까는 놈이니까 아까 세 가지.
맞죠? 어. 이런 것들 다 해서 순수하게 칠백 원 주고 샀다. 그 뜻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면 차변에 총 얼마예요? 얼마? 천 원이죠. 천 원. 이렇게 되셨죠? 어. 자, 근데 이거는 좀 알고 계실 게 시험에 요 상품 T계정은요, 이건 실기에서 좀 관련성이 있어요. 이 상품 T계정은 뭘 쓰냐면 무조건 실지재고조사법의 T계정을 써요. 시험에 안 나와요. 근데 알고는 계셔야 돼, 여러분. 안 나오는데 알고는 계셔야 돼? 뭔 말이야? 네, 그건 알아야 된다는 얘기. 시험에는 안 나오지만 나중에 실기와 연관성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아까 실지재고조사법은 여러분 우리가 팔리면 당연히 상품이 감소하죠. 근데 판매한 거 기록한대요, 안 한대요? 안 해요. 안 하니까 판매한 것부터 몰라요. 판매한 거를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뭐라고 했냐면 기말에 실제로 창고를 들어가서 센다면서요. 맞죠? 어, 그럼 여러분 상품 기말은 어디에 있어요? 차변, 대변, 상품 기말. 대변에 있어요. 대변에 잔액이 있는 게 아니라 빵꾸 나는 곳에 우리가 예, 적어줘야 차변, 대변 일치시키는 거라면서 기말에. 맞죠? 어, 그래서 기말 상품 이백 원이 대변에 절대 잔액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이 정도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귀에 딱지 앉으시겠지? 이제 그만할게요. 그렇죠? 어, 단지 차변, 대변 일치시켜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것 뿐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기말에 상품 창고 들어가 봤더니 어, 이백 원이 있네 라고 된 거예요. 그럼 나머지 팔백 원은 창고 바깥으로 빠져나간 거죠. 되셨어요? 어, 그걸 실지재고조사법 어떻게 보냐 제가 아까 설명했을 건데 무조건 팔려서 나갔다라고 봐요. 그래서 어떻게 보냐면 매출 원가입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회계 이 급 때 배우셨던 내용이고 회계 처음이신 분들은 지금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생각하실 거예요. 선생님, 뭐 팔린 건 알겠는데요. 그럼 팔린 거니까 매출 아니에요? 왜 매출 원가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우리가 팔린, 우리가 내가 만약에, 자 들어보세요. 자, 백화점에서 천 원 주고 샀어요. 물건을 천 원 주고 샀으면 천 원짜리를 천오백 원에 팔았어. 그럼 이 천 원은 천오백 원 팔린 곳의 원가지 매출이 아니잖아요. 조선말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항상 사온 건 구입한 건 나중에 팔릴 때 원가가 되는 거예요. 원래 가격. 그래서 여기가 매출 원가가 되는 거지 매출이 아닌 거예요. 매출하고 매출 원가 달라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매출 아니에요. 매출 원가예요. 오케이? 예. 이렇게 됐었죠? 어, 그럼 실제 바로 문제 풀어볼게요. 삼백십일 페이지. 자, 삼백십일 페이지예요. 요거 하고 쉴게요, 여러분들. 예.
그냥 오늘 숙제 나갈 거에 계, 계산 문제 많을 거예요, 아마. 그 상품, 상품 T계정 응용한 거. 자, 팔 번이에요. 삼백십일 페이지 팔 번, 팔 번. 음. 자, 읽어볼게요. 자, 다음의 자료를 이용해서 매출 총이익을 계산하시오. 그럼 질문입니다. 매출 총이익은 뭐 빼기 뭡니까? 일단 손익계산서 구조 모르시면 이 문제 못 풀어요. 매출 총이익은 매출하면서 얼마에 마진 남겼냐 그 뜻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매출 빼기 매출 원가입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 구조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매출에서 매출 원가 뺀 게 매출 총이익이에요. 아셨죠? 어, 그래서 손익계산서 구조를 안 외우시면 이게 뭐, 뭐 구하란 얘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죠? 어. 자, 그럼 일단 우리가 매출 구해볼게요. 매출. 자, 보니까 여러분들 거기 매출액 백칠십만 원 왼쪽에 첫 번째 점 보이세요? 보이시죠? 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기초상품 재고액 사십만 원 있죠? 요거는 뭔 자료 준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아, 외우고 계셔야 되니까. 매출 원가를 구하려면 기초상품 매입에 기말상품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그래서 요거 준 거예요. 기초상품 요거, 요거, 요거. 우리가 분개로 못 풀어요. 계산 문제는 그냥 여기다 대입만 하면 돼. 일찍 풀려요. 여기가 사십만 원인 거잖아요. 되셨어요? 어. 여기다 대입할게요. 여기가 사십만 원인 거죠. 여기다 그냥 대입하면 할게요, 여러분들 좀. 어. 그리고 만 원은 생략. 실제로 여러분 계산 문제 푸실 때 만 원 띄고 하세요. 알죠? 왜냐면 시간 없어요. 회계가 진짜 시간 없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푸시면 아실 거예요. 어. 사십만 원. 오케이? 응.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이요. 맨 오른쪽 세 번째 점이요. 아, 세 번째 점? 맨 오른쪽 맞아. 맨 오른쪽 점. 첫 번째. 상품 매출 운반비 있죠? 그러니까 이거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매출하면서 운반비 쓴 거 이거 뭐예요? 그렇죠. 이거 매, 뭐예요? 그렇죠. 이거 판관비예요. 판매비와 관리. 상품을 매출하면서 운반비 치는 거 매출된 것의 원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매출 원가라는 건 팔린 상품의 원래 가격이에요. 근데 얘는 팔면서 쓴 거니까 주된 영업 활동에서 운반비 나간 거잖아요. 이해되세요? 우리 손익계산서 구조에 매출 총이익에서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 영업이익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말은 함정 파는 거예요, 이거 함정. 시험에는 여러분들을 낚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자료를 줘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걸러낼 줄 아셔야 돼요. 뭐 판관비야, 판관비, 운반비요. 조심하셔야 돼.
자, 그래서 쓸모없는 자료의 마지막 점은요. 첫 번째 점이 마지막 점. 음. 자, 그 다음에 왼쪽에 두 번째 점이요. 자, 매입액 백이십만 원 줬죠? 백이십만 원 어디다 넣으면 돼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 백이십이라 할게요. 매입 백이십. 오케이? 그냥 순수한 매입에 넣어야 되니까 혹시라도 취득부대 비용 주거나 매입 할인 같은 거에서 빼야 되거든요. 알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이요. 두 번째 점의 중간. 자, 기말 상품 재고액 삼십만 원 줬죠? 보시면 기말 상품이죠. 어, 어떤 자료 준 거예요? 눈이 어디로 가세요? 여기로 가세요. 기말 상품. 재고액은 재고자산 금액의 줄임말인데 그냥 기말 상품 금액 준 거예요. 그렇죠? 여기 삼십이죠, 여러분들. 예. 여기가 삼십. 뭐 다 지우고 할게 좀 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죠? 삼십 이렇게? 이렇게? 응. 자, 그 다음에 오른, 두 번째 점의 맨 오른쪽이요. 상품 매입 운반비죠. 그럼 상품을 매입하면서 운반비 어떻게 처리해요? 그렇죠. 매입액에 더해야죠. 운반비를 지출해야지 우리 회사에 이르게 하는데 쓴 거니까. 저기 취득부대 비용 준 거예요. 오만 원 맞죠? 오만 원 이렇게. 어, 그러면 우리가 당기 상품의 순매입액은 백이십오만 원이 되겠네요. 되, 되셨어요? 이렇게요. 음, 지금이야 한 문제밖에 제가 시간 관계에서 한 문제밖에 못 풀지만 기출문제 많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차변 다 더하면 얼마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계산기 두드리시면 암산으로 되죠. 백육십오만 원. 그죠? 어. 백육십오만 원. 그럼 여기도 백육십오만 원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차변 대비 일치시켜야 된다면서 계산 문제는 차변 대비 일치해야 돼요. 그렇죠? 어. 그럼 우리 기말 상품이 삼십이죠? 그럼 매출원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백육십오에서 삼십 빼면 되죠, 여러분들. 그럼 요게 백삼십오만 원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매출원가가 백삼십오만 원이다라는 거 이렇게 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되, 되셔요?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매출액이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백칠십이었죠? 지금 매출원가 얼마예요? 백삼십오. 맞죠? 빼면 삼십오만 원. 답이 이 번. 이렇게. 아셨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안 알고 계시면 낚여요. 아까 했던 운반비 이런 것들이요. 운반비는 판매비와 관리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업이익 구할 때는 필요하지만 매출총이익 구할 때 필요가 없어요. 아셨죠? 어. 그래서 만약에 영업이익을 구해라 라고 하면 답, 답도 없네. 삼십일만 원이 될 거예요. 만약에.
맞죠? 응. 자, 됐습니다. 오늘 숙제 낼 거예요. 아마 많이, 많이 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시고는 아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시죠? 어. 자, 십 분 쉬셨다가요. 죄송해요, 여러분들. 십 분 쉬었다가 열한 시 사십칠 분에 마지막 교시 할게요. 어.